이거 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주세요. 아니 빨리 주세요. 아니 빨리 빨리 주세요. 아니 빨리 빨리 주세요.
또 잡아.
야, 이거 뭐라고? 아, 아,
아, 아, 너무 웃겨.
이거 뺏겨야 돼요? 이거 뺏겨야 된다고? 이거 내 거예요.
아, 아. 야.
아.
형, 왜 이거 뛴데 안 줘요, 바로?
어? 네가 갖고 와야지, 이렇게.
뺏어야 돼요?
아니, 아, 이거 도대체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 우리 강길이 너무 웃겼어, 진짜. 얼굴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누가, 누가. 야, 그래서 도와줘. 야, 웃으면 안 되는데 나를 잡아먹는
이게 아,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네.
봐봐요. 어떻게.
가짜를 갖다 대면은 비상벨이 울려서 오히려 보안 요원이 오는 거야.
어. 그리고
아, 진짜면 열리겠지.
그러니까 이거 형, 내가 보기에는 이게 저 여기 오늘 게스트가 있어.
이게 어쩐지 쉽게 주더라. 있다니까. 야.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나는 이름표 그 아니 그 뭐지 출입증 나 혼자 갖고 있는 줄 알고.
아, 이거 하여튼 하여튼.
아.
아.
색깔이 달라, 색깔이. 이게 색깔이 다르다고, 색깔이. 이거는 다, 어, 이거는 다 은색인데 이것만 금색이야. 뭔가 있어, 지금. 아무 되시오? 아무 되시오? 시간을 거스르는 자! 하루로 짝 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 에? 야. 아, 자, 출입증 찾았어. 출입증. 오케이. 이건 숨겨놓고 암호를 또 찾아야 돼. 암호물. 암호물 어디서 찾지?
침입자다! 침입자다! 그래, 내가 침입자입니다. <laughs> 아유, 이거 뭐 백신 찾겠어? 이거 계속 이렇게 문 열면 또 있고 문 열면 또 있고.
자, 가자.
가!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어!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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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당신은 단단히 감염됐어.
가면! 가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가만 있어. 풀어주세요. 잡, 잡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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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 아. 실험을 해봐야겠어. 첫 폭인정. 하나. 음, 단단히, 단단히 말랐어. 자.
그럴수록 나는 더 화가 나. 나를 관제했어도 더 화가 나! 아니, 저.
시작.
너무 화가 나. 너무 화가 나. 너무 화가 나. 너무 열받아.